당연하게 나가야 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소송까지 가는 다툼이 생기는데 근로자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아, 음. 아니, 저, 유 대표.
아, 네.
그거 요즘 좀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은, 그 저기, 그거 있잖아. 왜 좀, 그 단기 근로자들, 좀 힘들게, 기간제 근로자들.
기간제 근로자요? 네네네.
그 뭐, 아, 좀, 아, 또 다른 거야?
단기 근로자는 또 다른 거예요. <laughs> 네네네.
<laughs> 아, 그렇구나. 기간제 근로자들이 왜 이렇게 계약 맺을 때 한 번씩 그 상대 측에서, 사용자 측에서 그 저기 계약 이번 그 근로기간 끝나고 나면 너 정규직으로 좀 시켜줄게 이런 말을 좀 하는 것 같던데, 그건 뭐 문제 있는 거 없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지금 예, 그게 제일 많은 분쟁들이 생기는 영역인데요.
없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정규직, 비정규직 이런 것도 사실은 법률 용어는 아니에요. 그죠?
아, 법률적으로는.
법률적으로는 정규직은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 정함이 없는 뭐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 비정규직은 이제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을 한 근로자인 거죠.
어. 아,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는 정규직이고 하고, 그럼 비정규직은? 아, 그러니까 기간을 정한다 그래서 기간제 근로자 같은 개념이 된 거고.
제 근로자. 예, 예. 기간제 근로자가 기간제 근로계약을 할 때는 보통 뭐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근로계약 기간을 정해놓고, 만약에 밑에 문구에 뭐 1년 후, 1년 근로, 그 기간제 근로계약 기간 후에 그동안의 성과 평가를 통해서 뭐 정규직 전환 여부를 심사한다든가 이러면 그 근로자 입장에서는 정규직화 될 수 있는 기대를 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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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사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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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기대를 하지. 갖고 되게 얼마나 열심히 하겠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런 표현은 없고 그냥 예, 서류상에는 그냥 근로계약 기간만 나와 있는 거죠.
음. 아까 서류상에는 그런 표현이 없고, 음, 음,
그래서 당연히 근로자는 아, 나는 그냥 딱 1년만 일을 하겠구나.
음, 음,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이제 행위들이 나타나는 게 뭐 당시에 뭐 인사 담당자든 입사를 하고 났더니 윗사람이든 너는 뭐 1년 정도 지나면 정규직으로 전환될 거라든가 아니면 예, 뭐 확정은 아니지만 뭐 될 수 있다라든가 예.
어, 윗사람이, 어. 아, 그렇게 확정적인 말을 하면서, 수 있다라든가, 아, 그렇게 괜히, 어, 어,
근로계약서 상에는 나와 있지 않은 표현을 이 사람들이 자꾸 구두로 뭐 술자리에서도 해주는 사람도 있고 예, 할 수도 있잖아요.
어. 뭐, 할 수도 있잖아. 어, 어.
그러면 이 친구는 뭐 계속 그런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일을, 물론 뭐 그런 얘기를 안 했더라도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지만, 그랬을 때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지는 거죠.
기대하고 열심히 하겠지. 열심히 했겠지만,
1년 지났더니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때 말씀하신 거랑 왜 달리 근로계약을 종료를, 원래 기간제 근로자는 그 근로계약 기간이 종료되면 당연 퇴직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되면, 아, 아까 자연퇴직 하듯이, 아,
당연하게. 네, 네, 네. <laughs> 자연사. 그래서 당연하게 나가야 되는데 이제 이 근로자는 그동안 들어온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의문을 품고 여기저기 알아보게 되다가 뭐 나중에는 이제 소송까지 가는 다툼이 생기는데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아, 어, 어, 음, 아, 음.
그죠?
억울하지. 희망 고문한 거 아니야. 희망 고문.
그러니까 이거를 그렇죠.
그거 지켜주지도 못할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뭐 입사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은 그런 얘기를 나중에 뭐 처음부터 정규직으로 들어가면 좋겠지만 또 어떤 회사는 1년 동안은 일단 비정규직으로 계약한 다음에 뭐 정규직 전환 여부를 심사한다든가 인원표를 하든가 아니면 일단은 계약 기간으로 정해놓고 1년을 정해놓고 나머지는 이후에 다시 얘기하자는 식으로 이제 또 근로계약을 한다든가 그랬을 때는 뭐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뭐 믿을 수밖에 없는데 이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럼 나중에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사항들은 어떻게 하소연을 해야 되느냐 뭐 그런 상황에 처하면 나중에는 뭐 증명할 길이 없는 거죠.
음, 또, 그렇지. 해놓고 나서 정규직으로 심사한다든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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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믿을 수밖에 없지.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내가 언제 그랬어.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뭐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라고 하면 그냥 그걸로 끝나버리는 거니까.
이래버리면 뭐라 그럴 거 아니야, 그거. 음,
그러면 뭐 녹음 같은 것도 좀 준비하실 필요가 있고요.
끝나버려서. 아, 좀 이렇게 증빙 자료를 좀 만들어 놓을 필요는 있겠구나.
네네. 언제 그런 말을 할지도 모르는데 언제 녹음을 계속 할 수만은 없으니까.
뭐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예 내가 그 사람이 구두로 얘기한 것을 확인할 때 계약 기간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뭐 지난번에 뭐 전환도 그 정규직 전환도 가능하다고 하셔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뭐 그런 말씀은 유효하시죠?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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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데, 어, 음,
라고 하면 이제 그분의 대답이 뭐 그 상황에서 뭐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느냐 뭐 그분이 알아채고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뭐 조금만 더 기다려 보라고 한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확인 가능한 얘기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피해 보시지 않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래, 그래. 아,
그래서 그런 정도의 증빙 자료는 좀 준비를 좀 해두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지. 아, 그렇지. 음, 좋은 팁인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서 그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현실에서는 많이 일어나고 있는 얘기고, 뭐 저는 제 지인이 또 겪은 일이기도 하고, 저도 직접 눈으로 봤던 일이기도 하고 해서, 네.
그죠. 많이 벌어진다고, 그게.
그게 이제 뭐 누구의 꼭 잘못이라고 하기도 애매해요. 그러니까 서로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그렇지.
이거 뭐, 준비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회사 생활도 하시고 계약도 하시라는 거.
그렇지. 음, 음.
그게 오늘의 취지였습니다.
아주 좋은 팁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아주 쉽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네.
<laughs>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